미취학 친구들 샬롬! 유아이부 이난경 부장님이에요. 우와! 이제 정말 캠프가 며칠 남지 않았어요. 다음 주 금요일에는 부모님과 함께 감옥에 갇힌 바울의 이야기를 듣게 되어요. 부모님과 함께 찬양하며 기도하며 하나님을 깊이 만나는 시간 되었으면 좋겠어요. 다음 주 저녁 7시는 캠프를 위해 시간 지키는 것 잊지 말아요. 약속! 이 시간 함께 기도로 캠프를 준비할게요. 두 손 모으고 두 눈 감고 기도할게요. 하나님, 우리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해요. 이번 캠프에서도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만나고 싶어요. 미취학 친구들이 7시에 가족들과 예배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. 아멘. 기도 잘했나요? 선생님들도 친구들과 가정을 위해 함께 기도하고 있어요. 우리 기도를 통해 캠프를 준비하며 기대해요. 그럼 내일 만나요. 안녕!